뽑을게요. 어?
어, 뭐예요?
이거 할게요.
뭐예요?
뭔데요?
호스트에게 소원 하나 말하기.
아, 말하세요.
아, 아 이, 이, 그럼 이거랑 골라봐.
말해보세요.
에?
이거랑 골라봐.
이거 할게요.
아, 뭔지 알아요, 근데?
모르겠는데 이거 할게요.
아, 그래요?
느낌이 왔어요, 대충. 저 이거 할게요, 이거 할게요.
아, 그래요, 그래요, 그래요.
이거 할게요.
네, 네.
이거 음, 음,
자, 오 초 드립니다.
집에 가서 얘기할게요.
아, 여기서 해야 돼요.
불안합니다.
여기서?
아, 여기서 해야 돼요.
여기서 어,
예, 예.
금전적인 거는 제외하고.
금전적인 거 제외하고.
어, 형이 제일 많이 버니까.
<laughs>
<laughs> 갑자기 여기서 벌이를 공개해버리네. 아니, 굉장히 하셔도 돼요.
아, 금전적인 필요 없어요.
아, 하, 하셔도 돼요.
금전적인 필요.
어, 네.
아, 그냥, 아, 그냥 저 이걸로 소원이 된 것 같아요.
네.
그냥 이 얘기 너무 재밌어서.
아, 끝났어요?
아, 저, 저 필요 없어요.
아, 아, 끝났어요?
야, 너무 재밌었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너무 웃겨.
아, 좋았어요.
아, 배 아파.
아.